샬롬, Good morning, 텐텐데이 2023년 10월 10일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으로 안부 인사를 전합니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꽤나 길었던 느낌의 연휴 기간 동안 영육간에 강건하셨습니까? 어느덧 가을은 성큼 다가와 있고 하늘은 너무 멋진 요즘입니다. 아침마다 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얼마나 행복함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늘을 한번 올려다 보시는 여유가 있고 감사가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를 전해드리고 싶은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의 김광수 목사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먼저 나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채워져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사랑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모든 것에 채워주심이 필요한데 저는 이것을 영적 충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은 얼마나 하나님으로부터 충전이 잘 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세상을 살아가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지 빛과 소금으로 살 것인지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충전이 잘 되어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더 전달해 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 충전에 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전에도 고속 충전이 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고속 충전은 바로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양의 많고 적음을 떠나 말씀을 읽기 시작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고속 충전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빠르게 채워주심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긴 연휴를 끝내고 잔소리 같은 한마디를 전합니다. 다시 말씀입니다. 성경책 읽기 너무도 좋은 계절이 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응원의 말도 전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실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아멘. 앞으로 펼쳐진 인생이 순조롭길 기도하면서 성공할 것을 기대하면서 다시 말씀 읽기로 충전할 것을 다짐하면서 먼저 나부터 살아나는 아침 되어 많은 이들을 살리는 하루가 되길 기도해 봅니다.
이제 살아나는 아침이 되기 위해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쉬운 성경으로 보고 듣는 구약성서 느헤미야 1장입니다. 그리고 말씀 후 찬양은 소망의 바다의 축복의 걸음 영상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도 살아나는 아침, 살리는 하루 되세요. 느헤미야 1장. 다음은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입니다.
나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20년 기슬르월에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에 있을 때의 일입니다. 나의 형제인 하나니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유다에서 왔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포로로 끌려오지 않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이 잘 있는지, 그리고 예루살렘은 어떠한지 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포로로 끌려오지 않고 유다 지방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많은 고생을 하고 있으며 멸시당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졌고 그 성문들은 불타버렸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자리에 주저앉아 여러 날 동안 울었습니다. 슬퍼서 음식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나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여, 여호와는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이시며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사랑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종이 이스라엘을 위해 밤낮으로 드리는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저희 이스라엘 백성이 주께 지은 죄를 제가 고백합니다. 제 아비의 집과 저 역시 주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가 주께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주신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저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의 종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너희가 죄를 짓는다면 내가 너희를 나라들 가운데 흩어놓겠다. 그러나 나에게 돌아와 내 명령을 따르고 지키면 흩어진 백성이 땅 끝에 있더라도 내가 그들을 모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으로 데려올 것이다. 주께서는 그들을 크신 능력과 힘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주여, 주의 종인 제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주의 이름을 섬기려는 주의 종들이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이제 주의 종인 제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페르시아의 왕이 저를 돕게 해주십시오. 그때 나는 왕에게 술을 따라 올리던 사람이었습니다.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하나 된 우리, 서로 다른 우리 한 몸으로 부르셔 함께 걷게 하시는 주의 뜻. 오, 이제 우리 같은 곳 바라보며 하나 되어서
뒤에 있는 것들은 모두 잊어버리고 뼈대 되신 예수만 바라네.
가야 할 그곳 지금은 비록 멀게만 느껴지지만 결국은 다다를 곳 아버지 나라, 우리 더딘 걸음이지만 결코 멈추진 않죠. 연약한 일으켜주며 함께 가야 할 그 길, 우리 언제까지라도 함께할 축복의 걸음.
가야 할 그 길 우리 언제까지라도 함께할 축복의 걸음. 결국은 다다를 곳 아버지 나라 우리 더딘 걸음이지만 결코 멈추지 않죠. 일어나서 일으켜주며 함께 가야 할 그 길 우리 언제까지라도 함께할 축복의 걸음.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그의 명령에 순종하리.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 나는 어린 양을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그의 명령에 순종하리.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